제가 이제 올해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아까 뭐 일기 신도시 말씀드렸으니까 그 올해 이제 강남권 청약단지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청약 가점이 충분하시다라고 하면은 청약 한번 노려보시면 좋은데, 이 청약 말고도 그 대부분 우리나라 뭐 일반 분양하는 단지들 7, 80%는 재건축 재개발로 다 만들어지는 단지들이기 때문에 조합원 분양분과 일반 분양분으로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조합원 입주권과 분양권 시세를 좀 비교를 해보시는 거죠. 청약을 내가 당첨되고 싶다고 해서 당첨되기 어렵잖아요. 그러시니까 이제 뭐 조합원 입주권 시세를 보면 사실 강남권 단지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걸려 있어서 저렴하게 분양을 받으실 수 있지만 청약에 당첨되기 굉장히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합원 입주권 같은 것들도 좀 같이 살펴보시면 좋고, 아니면 주변 신축에서 갑자기 급매로 나온 것들이 좀 싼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 내 집 마련을 계획을 하고 계시다면 청약단지 주변을 이제 그 한번 보시면서 뭐 신축 급매 나오는 거나 아니면 조합원 입주권이나 뭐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은데, 뭐 예를 들어서 메이플자이 이런 데도 보면은 뭐 지금 어쨌든 조합원 입주권으로 매물이 굉장히 귀하더라고요, 여기도. 그래서 보면은 지금 분양가는 한 이제 래미안 원베일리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6천만 원에서 7천만 원 사이로 될 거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, 여기 지금 조합원 입주권 시세를 보면 한 7천만 원 후반대에서 8천만 원 후반대까지 형성이 돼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수익성이 좋기 때문에 뭐 분담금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, 같은 평형으로 하신다고 하면. 그리고 특히 조합원 입주권은 좋은 동호수나 평형을 자기가 가져갈 수가, 조합원들이 대부분 가져가기 때문에 유리한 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 비교하셔서 좀 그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래미안 레벤투스라고 올해 하반기에 또 이제 분양하는 단지 있어요. 여기 도곡 3호 재건축인데 뭐 규모는 작아요. 300세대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 주변에 보면 이제 도곡 렉슬 아파트 이런 데도 보니까 지금 한 5구역 뭐 16억대 매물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 뭐 매수하셔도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여러 가지 단지를 한번 추천을 드려봤습니다.